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체포영장 원본에는요, 이렇게 맨 위에 법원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 오른쪽 아래에 보면 대한민국 법원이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이 체포영장은 제가 10월 5일 날, 23년 10월 5일 날, 통영지청에서 이렇게 보여주셔서 사진을 찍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당일 그 똑같은 날 민원실에서 발급받은 등본입니다. 체포영장 등본. 요것은 거제경찰서에서 체포당한 날 밤에 입감을 시킨 후에 그곳에서 이렇게 복사해서 한 장 주신 거예요. 이 체포영장 원본이 복사가 돼서 이렇게 사본으로 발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원본과 사본이 다 똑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등본에 보면 법원 로고가 없습니다. 이 밑에도 없어요. 여기도 보면 없어요. 여기도 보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집행검사 도장도 없어요. 여기는 가렸습니다. 자, 7월 12일 날 저를 무고죄 혐의로 체포를 하러 오실 때 제가 이렇게 저한테 뭐 등기 우편물을 보내주신다든지 아니면 임의동행을 먼저 양해를 구하신다든지 그러면 제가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정당한 걸 고소고발했지 제가 무고로 어떤 사람들 고소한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는 체포 영장을 가지고 오시기 전에 경찰관님들이 저에게 우편물을 보내주시거나 직접 저희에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고지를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한번 오셔서 임의동행을 좀 요청하신다든지 그런 절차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자세한 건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런 절차들이 적법하지 않다고 제가 보이고요. 큰 문제는 뭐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 거제경찰서 유치장 필체. 이 등본에 나오는 거제경찰서 유치장 필체. 여기 달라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요. 여기 아주 선명한 도장이 있어요. 이것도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체포를 할 때 제가 체포영장 원본 제시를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차 타고 가면서 체포영장 원본을 좀 내놓으라고. 그러면 당당하다면 체포영장 원본을 보여주면 되는 거죠. 내놓고. 절대 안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체포영장 발부를 받지 않고 이런 일을 하는구나 그렇게 제가 생각하게 됐죠. 그 거제경찰서에 도착해서도 체포영장 원본을 제가 제시해달라고 여러 번 말했어요. 절대로 제시를 하지 않습니다. 사건 번호를 알려달라고 해도 안 알려줍니다. 누가 고소했는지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겁을 주려고 했습니다. 아마 체포영장 없이 저를 잡아서 겁박을 하고 하루 가둬놓고 그리고 입을 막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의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체포영장 원본이 이렇게 등본이나 경찰서에서 동일하게 원본을 복사해서 저한테 발부해야 되는 거죠. 근데 필체가 틀리다는 건 뭐냐면, 원본과 사본이 틀리다는 건 뭐냐면, 그 필체가 체포했던 그 당일날 원본이 없었다는 이야기죠. 이 원본은 나중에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죠. 제가 잘 모르지만 아무튼 원본을 복사해서 준 것이라면 이렇게 필체가 틀리지가 않지요. 이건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12조에, 헌법 제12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고 했어요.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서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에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완 또는 강제 노역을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3항에 보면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체포영장 제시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조항이에요. 사람이 모여 사는 그 사회나 집단에서는 항상 부정부패가 일어납니다. 주어진 권력을 그 사사로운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사용하죠. 우리가 역사상으로 계속 그런 것들을 보잖아요. 그래서 그게 지나치면 망하는 거죠, 그냥. 그 나라도 그 집단도 그 사회도.
그래서 법에 이렇게 규정해 놓은 겁니다. 법조문에 매우 중요한 거예요. 경찰이 국민을 이제 구금하고 이렇게 신문하고 체포하고 이럴 때 검사가 신청한 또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반드시 제시하게 돼 있어요. 물론 공문서는 원본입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서 저를 체포해 갈 때 원본 제시를 제가 요구했어요. 뭐 보여달라는 거죠. 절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차 타고 갈 때도 원본 제시를 요구했어요. 절대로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경찰서에 가서도 제가 동일한 말을 했습니다. 이유를 말하지 않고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체포영장 원본은요, 좀 노르스름하면서 두꺼워요. 이런 복사용지가 아닙니다. 그걸 알아볼까 봐 절대로 안 보여주는 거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요 글씨체랑 요 글씨체랑 달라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다르지 않습니까? 예. 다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일단 체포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경찰서에서 만들어서 체포하고 구금시켜 놓고 나중에 그것을 따지니까 이런 것들을 만들지 않았나, 제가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을 체포하고 구금할 때 공권력을 행사하는 분들은 편리를 도모한다고 공권력이 더 강화되면 좋겠죠. 하지만 저도 원하는 바입니다. 이 사회의 범죄율을 낮추기 위해서 법 집행을 올바로 해서 강력한 어떤 공권력을 가지고 경찰관 여러분들이 법 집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제 속마음으로 그래요. 하지만 법대로 하셔야지 되죠. 검사에게 신청을 받은 법관이 발부한 영장으로 그 국민을 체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만들어서 데려가서 겁을 주고 입을 막고 그 나중에 이런 거 따지면 아니면 말고, 뭐 원래 지금 우리가 법은 이렇게 돼 있는데 헌법은 우리가 관행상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거 받아들여야죠. 이렇게 하면 곤란한 거죠. 왜냐하면 당하는 사람은 고통스러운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교통사고 피해를 입어서 상대방의 운전자 바꿔치기도 하고 그리고 보험 사기 혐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쪽 미보험이에요. 그런데도 앞지르기를 했는데도 그런 거 명백한 증거들이 다 있는데 그걸 갖다가 덮으려고 했거든요. 왜 덮으려고 그러겠어요, 그거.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따지고 수사에 위변조된 그런 휴대폰 영상을 사용했다 이런 거를 자꾸 따지고 항의하니까 수사과나 청문실에서 통영경찰서 말이죠. 저한테 고소를 하라고 자세히 안내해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증거를 위변조했다고 생각하는, 혐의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분들을 고소했습니다. 그런데 그 고소장이 한 번도 조사를 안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고소장을 저를 체포하는데 사용하신 거예요. 그 고소장에 있는 내용과 제 입증 자료, 녹음 같은 거, 그거 들어보시면 보통 사람도 다 알 수 있어요. 이 사람들, 제가 고소한 그 사람들 증거 위변조한 휴대폰 영상을 사용했고, 또 어떤 그 경찰서에 그 피해자 조서 과정이 녹화된 그런 영상 녹화 원본을 삭제하거나 뭐 그랬던 일들이 있죠. 제가 있으니까는 고소고발을 했죠. 진정서를 제출하고. 제가 뭐 통영에 이렇게 장기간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 경찰관 한 사람 한 사람과 어떤 원수를 진 일도 없고 제가 잘 모르는 분들이거든요. 제가 뭐 그분들에게 무고 그런 것들을 할 필요가 있어요. 저희 가정을 그 사기꾼들이 이 돈도 너무 많이 편취해 갖고 나중에 사건의 내막을 알고 보니까, 그 진실을 알고 보니까 저희가 운전자 바꿔치기도 상대방에서 했고 그런 것들을 고지하지 않고, 그럼 운전자 바꿔치기를 한 것은 보험 사기 때문이에요. 보험 사기를 했는지 미수를 했는지 몰라도 그 보험 사기 관련 방지 특별법에 분명히 위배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쭉 말씀드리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조사 안 하고 증거가 위변조된 증거를 저한테 이제 꺼내놓고 사실과 다른 것들을 영상을 보여주면서 자백을 강요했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을 고소했던 거죠. 그 고소도 통영경찰서의 청문실 수사과에서 시키는 대로 한 거죠.
근데 이렇게 법을 어겨가면서 이런 이상한 체포영장을 만들어서 보복을 하는 식으로 저희들을 이렇게 부부를 세 번씩이나 체포 구금해서 저를 대구 서부 그 지청에 구공판에 한번 회부했고 또 통영지청에 구공판 한번 회부하고, 이게 구공판에 회부될 수 있는 일입니까? 살인사건이에요? 이게 마약 사건입니까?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